차스퍼입니다. 현재 시간은 12월 13일 저녁 10시 22분입니다. 잘들 계셨죠? <laughs> 자, 우리 그 멤버십 회원분들은 제가 영상 올려드렸죠. 그 관점 그대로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현재까지도 그래요. 비트코인은 보면은 살짝 단기 반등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살짝 살짝 좀 나오고 있죠. 그죠? 근데 일단은 요 자리를 넘어서는지, 멤버십 회원분들은 그냥 기존 관점 그대로 유지하시면 돼요. 예. 이건 이제 그냥 일반 구독자분들 방송이니까 그렇게 참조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넘어서는지를 확인해야 된다. 이거 넘어서지 않으면 추가적인 하락 관점을 계속 유지하는 게 맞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이거 이제 만약에 돌파를 해서 지지를 받고 올라서면 그때 이제 좀 다르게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하방 관점을 좀 보는 게 한 번 더 이게 꼬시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맞아 보입니다. 맞는 건 아니지. 제 관점이니까. 도지가 흐름이 좋네. 도지가. 그래도 일단은 지금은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현금 비중을 들고 있는 게 맞다. 뭐 그냥 존버하시는 분들은 그냥 존버하시면 되고요. 일단 트레이딩 관점을 열고 계신 분들은 현금은 좀 더 기다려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멤버십 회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링크 확인하셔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트겟하고 맥시하고 OKX 거래하실 분들은 매매 수수료 최대 50%까지 할인됩니다. 아래 링크 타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꽃이네. <laughs> 꽃이요.
따라갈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